예루살렘을 되찾았다. 그래서 저날만 되면 자기들 국기 들고 나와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날만 되면 이렇게 국기 들고 나와서 축제를 벌여요. 그게 몇 월 며칠이라고요? 6월 7일, 1967년 6월 7일이에요. 그런데 저 예루살렘을 되찾은 날이 구약 음력 날짜로 며칠이냐면은요, 놀랍게도 2월 28일이에요. 여러분, 저날 무슨 날인지 기억나세요? 저날이 무슨 날이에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에요. 여러분, 이건 너무나 놀라운 일인데 예루살렘을 되찾은 날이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인 거예요. 우연일까요? 하나님이 섭리하신 걸까요? 하나님 섭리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만 되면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수도를 되찾았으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하고 같은 날에 예루살렘을 되찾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 양력으로는 5월 14일이라 그랬죠. 근데 더 놀라운 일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짜가 BC 6년 5월 14일이고 양력 2월 28일이라 그랬죠. 근데 AD 70년에 이스라엘 망하고 난 다음에 1878년이 지난 후에 1948년에 독립을 했어요. 나라를 세운 거죠. 그리고 나서 1967년 6월 7일 날 예루살렘을 회복했는데 그 날짜가 뭐하고 똑같다고요? 예수님 탄생하신 날짜하고 똑같다 그랬죠. 근데 1948년에 이스라엘 독립했죠. 그럼 이스라엘 독립 기념일이 며칠인지 아세요? 그게 5월 14일이에요. 여러분, 약간 무섭지 않으세요?